아니 교정 예쁘게 잘 치료했는데 이렇게 앞니 사이 틈이 벌어졌다고 이걸 저보고 책임지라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이거 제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환자분이 앞니 사이에 틈이 하나 발생했어요. 교정 치료를 했던 분이거든요. 치료 마친 지가 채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보니까 1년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얼마 만에 온 거예요, 오늘? 교정 마치고 나서 처음 지금 체크 받으러 온 겁니다. 지금 19년도 2월 달에 치료 마치고 오늘 처음 왔다. 그자. 좀 심했다. 1년 6개월 만에 지금 환자분이 나타나셨는데 우리 환자분 지금 앞니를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이렇게 앞니 사이가 벌어졌습니다. 1년 6개월 만에 교정치료 마치고 나타났는데 앞니 사이 틈이 벌어졌거든요. 우리가 이 안쪽에는 항상 보면은 유지장치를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우리 환자분 지금 유지장치가 하나가 떨어졌어요, 중간에. 요 떨어진 채로 좀 오랫동안 방치가 된 거죠. 아래쪽도 지금 유지장치가 휘어져 있고, 사실 교정치료를 마치고 주기적으로 보통 우리가 최소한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체크 받으시라는 이유가 이게 틈이 교정하고 나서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 틈이 조금 일찍 발견됐으면 쉽게 요걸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불행히도 우리 환자분은 윗니가 보통 우리가 이렇게 틈이 생겼으면 요거를 살짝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랫니도 같이 벌어져 가지고 이게 지금 위에만 이렇게 닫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할 수 없이 지금 재교정해야 되는 상황이다. 네. <laughs> 이런 경우에는 안에 고정성 유지장치 붙어 있더라도 우리 환자분이 지금 오늘 가철성 이 장치도 가지고 오지도 않았거든요. 안 꼈어요. 거의 안 꼈지? 한 번도 안 꼈답니다. 예. 교정 마치고 1년 반 동안 가철성 장치도 안 끼고, 그리고 입안에 우리가 이중으로 이렇게 고정성 장치를 만들어 놨지만 이것 또한 이렇게 떨어져 버리니까 방법이 없죠. 그래서 원인은 우리 환자분이 원래 처음에 치아가 많이 뻗어져 있는 돌출이었는데 치아를 4개를 뽑고 교정해서 이걸 안으로 쭉 이렇게 넣어놨는데 제가 추측하기에는 안에는 혀가 얘를 밀은 거죠. 그나마 안에 고정성 유지장치, 저 트리플렉스라는 게 붙어 있어서 이게 유지가 좀 됐는데 요거마저 떨어지니까 그냥 못 견디고 이렇게 뻗어진 거예요. 교정 마친 지 지금 1년 한 6개월 정도, 1년 5개월 만에 오셨네요. 오늘 5개월 만에 다시 안에 거를 뜯어내고 재교정 치료를 오늘 들어갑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결국 이걸 제거해야 되거든요. 이 트리플렉스 이걸 오늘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힘들게 또 붙이고 이걸 이제 안으로 넣으려고 그러면은 이 다 뜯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교정 치료가 일이 많아요. 자, 아래도 이제 제거할게요.
정말 힘들게 우리 환자분도 이 돌출입 교정한다고 한 3년 아마 <laughs> 넘게 했을 것 같은데 이게 한순간에 무너지거든요. 정말 좀 안타까워요. 방금 보셨다시피 저 안에 걸 다 제거하고 다시 지금 철사를 붙여갖고 재교정할 수도 있고, 우리 환자분은 지금 투명 교정 장치 가지고 재교정할 텐데 또 재교정 기간도 한 6개월 정도 또 걸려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유지장치 또 붙여야 되고 또 유지장치 꼈다 뺐다 만들어야 되고, 사실 이게 경제적으로 뿐만 아니고 우리 환자분 일단 괴롭겠죠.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교정 치료하시고 나서는 반드시 1년에 최소한 2번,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치과 교정을 하셨던 병원 가셔서 꼭 검진을 받으시고 이게 제대로 잘 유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꼭 명심해서 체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혀 때문에 재발되는 영상은 반드시 꼭 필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 천천히 숨 쉬세요.